Officer, what is this?
Everyone, attention please. Look at this. Date.
안녕하세요. 예고편을 N차원적으로 파헤쳐 드라마의 미래를 예측하는 N차원 예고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장면을 그리는 연출가 준입니다.
네, 여러분의 감정이입을 도와드릴 배우 세리입니다. 아, 준씨, 이번 주 태풍상사 정말 심장이 쫄깃하다 못해 아주 녹아내리는 줄 알았어요.
세리 씨도 그러셨군요. 저는 정말 그 태국 법정 장면에서 숨을 멈췄습니다. 모든 불이 꺼지고 암흑 속에서 강태풍이 손전등 하나를 켜들었을 때 그 한 줄기 빛이 필름을 통과해서 벽에 흐릿한 상을 맺는 순간이요. 온 세상의 시간이 멈춘 것 같았죠.
맞아요. 그 장면 바로 직전에 빗물인지 눈물인지 모를 것에 흠뻑 젖은 오미선 주임이 법정 문을 박차고 들어오잖아요. 간신히 손에 건진 그 필름 한 조각을 거의 부서질 것처럼 꽉 쥐고서요. 그렁그렁한 눈으로 강태풍을 바라보는 그 표정에서 이게 마지막 희망이에요 라고 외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정말 모든 걸 건 순간이었죠.
그야말로 회사의 명운이 필름 한 장에 걸린 상황이었으니까요. 대체 태풍상사는 어떻게 이역만리 태국 법정 한가운데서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게 된 건지 그 악몽 같았던 태국 출장기부터 오늘 저희가 차근차근 되짚어 보겠습니다.
모든 사건의 시작은 바로 그 오토바이 헬멧 수출건이었죠. 그리고 문제의 남자 고마진 과장이었고요.
그렇습니다. 태국 무역 대표인 고마용에게서 전화 한 통이 걸려오죠. 태국의 후덥지근한 공기가 전화선 너머로 느껴지는 듯한 다급한 목소리였어요. 고마진 과장이 세관 공무원에게 뇌물을 건네다 현장에서 체포됐다는 소식이었어요.
사실 밥값하라고 준 50달러였잖아요. 그런데 이게 와전되고 부풀려져서 보고서에는 무려 1만 달러를 건넨 거악으로 둔갑해버렸죠. 순식간에 고마진 과장은 중범죄자가 될 위기에 처한 거예요. 그 이국적인 풍경의 낯선 유치장에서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서 그가 느꼈을 공포와 황당함이 어땠을지 상상만 해도 아찔해요.
시각적으로도 그 대비가 극명했죠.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는 활기찬 태국의 거리 풍경과 차갑고 어두운 유치장 내부의 모습. 이 상황은 단순히 한 명의 직원이 곤경에 처한 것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통관이 지연되면서 수출하려던 헬멧 전량이 폐기될 위기에 처했고, 이 소식을 들은 계약 상대인 니아캄 회장은 곧바로 거래 철회를 통보해버립니다.
정말 설상가상이었죠. 강태풍 대표와 오미선 주임이 부랴부랴 니아캄 회장의 집을 찾아가잖아요. 태풍은 회사의 대표로서 체면도 다 버리고 머리를 숙여 사과하고 미선은 그 옆에서 어떻게든 상황을 수습하려 애쓰고요. 6개월 후에도 팔리지 않으면 전량 회수하겠다는 파격적인 조건까지 내걸었지만 회장의 마음은 이미 얼음장처럼 차가웠어요.
회장의 그 대사가 아직도 귀에 맴도는 것 같습니다. 실수를 한 회사와는 일할 수 없습니다. 아주 단호했죠. 모든 문이 닫히는 듯한 절망적인 순간 로비에서 마주친 회장의 딸 니차가 강태풍에게 명함을 건네며 한마디를 던집니다. 양보다 질. 아마 미래에는 한국이 IT 강국이 되어 있지 않을까요? 이건 단순한 거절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의 불씨처럼 느껴졌어요.
맞아요. 그때 니차의 눈빛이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아버지만큼 냉정하지만은 않은 무언가 호기심과 가능성을 엿보는 듯한 그런 눈빛이었죠. 훗날 태풍 상사가 IT 분야로 나아갈 때 이 만남이 중요한 열쇠가 될 것 같다는 복선처럼 느껴졌달까요.
한편 한국에서는 또 다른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죠. 남모의 어머니 김을려 씨가 다단계 사기를 당하면서 그야말로 집안이 풍비박산이 납니다. 치킨집도 닫고 집도 내놓고 이모집에 얹혀 사는 신세가 되죠.
아, 그 장면에서 김일려 씨가 무너져 내릴 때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평생 아들 하나만 보고 악착같이 살아온 분인데. 하지만 아들 남모는 좌절하지 않죠. 동대문에서 새로운 일거리를 찾으려 애쓰고 그런 남모를 미호가 따뜻하게 안아주는 장면에서 작은 위로를 받았어요. 각자의 자리에서 다들 어떻게든 버텨내고 있구나 싶어서요.
다시 태국으로 돌아와서 강태풍과 오미선 주임은 잠시 숨을 고르며 음료수를 마시죠. 그 짧은 휴식의 순간에 묘한 기류가 흐릅니다. 강태풍이 사적인 이야기를 꺼내며 고백을 하고 키스를 시도하죠.
하지만 오미선 주임이 고개를 피하잖아요. 저는 그 장면이 너무 오미선다워서 인상 깊었어요. 분명히 그녀도 강태풍에게 마음이 있지만 이성적인 판단과 경계심이 아직은 더 큰 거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그녀의 머릿속에 번개처럼 스치는 기억이 있었습니다.
바로 기억보다 기록이라는 그녀의 신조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죠. 고마진 과장이 밥값으로 50달러를 건네는 장면을 사진으로 찍어뒀다는 사실을 기억해낸 겁니다. 그 한 장의 사진이 모든 것을 뒤집을 수 있는 유일한 증거가 된 거죠.
그때부터 두 사람의 필사적인 질주가 시작되잖아요. 밤이 깊은 방콕의 뒷골목, 낯선 언어의 간판들 사이로 두 사람이 필사적으로 뛰고 있었죠. 습한 공기가 피부에 달라붙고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오토바이 소음 속에서 오직 포토라는 단어만을 찾아 헤매는 그들의 눈빛은 정말.
밤새도록 헤맨 끝에 겨우 문 닫은 사진관을 찾아내고 잠든 주인을 깨워 사정을 설명하고 필름을 맡깁니다. 동이 트기 시작하는 새벽, 강태풍은 재판이 열리는 법정으로, 오미선 주임은 현상된 사진을 찾으러 가죠. 그리고 운명의 장난처럼 오미선 주임은 법정으로 뛰어가다 사람과 부딪히면서 사진 전부를 강물에 빠뜨리고 맙니다.
아, 정말 그 장면에서 저도 모르게 비명을 질렀어요. 그렇게 고생해서 얻은 유일한 증거인데 사진들이 흙탕물 강가 속으로 흩어지는 걸 보면서 망연자실한 오미선 주임의 표정, 그 허망함이 화면을 뚫고 전해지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죠. 물에 젖은 필름이라도 건져서 품에 안고 다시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바로 그 법정 장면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강태풍이 계약서와 헬멧 단가를 근거로 논리적으로 무죄를 주장하지만 판사는 직접적인 증거를 요구합니다. 모든 희망이 사라지려던 바로 그 찰나 법정의 문이 거칠게 열리고 땀과 눈물로 범벅이 된 오미선 주임이 들어서는 거죠.
그녀가 강태풍에게 젖은 필름을 건네는 순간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눈빛만으로 모든 절박함이 오가는 그런 순간이었죠.
강태풍은 판사의 허락도 구하지 않고 외칩니다. 불 좀 꺼주세요. 그리고는 암흑 속에서 손전등을 켜 필름을 비추죠. 벽에 맺힌 상에는 선명한 날짜, 람차야 항구의 배경, 그리고 뇌물이 오가는 상황이 낮이었으며 무엇보다 고마진 과장의 손에 들린 것이 1만 달러가 아닌 50달러짜리 지파였다는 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작은 필름 한 조각이 모든 거짓을 이겨낸 거죠. 그야말로 오미선 주임의 꼼꼼한 기록이 그녀의 절박한 손끝에서 회사를 다시 살려낸 기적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재판이 끝나자마자 더 급한 소식이 들려옵니다. 세관에서 헬멧을 폐기하려 한다는 거죠. 이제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고마진 과장은 방금 전까지 자신이 무시했던 오미선 주임을 오토바이 뒤에 태우고 현장으로 질주합니다.
저는 그 오토바이 장면이 참 찡했어요. 헬멧 바람에 고마진 과장이 "오주임 고마워! 라고 외치는데 오주임은 제대로 듣지 못하잖아요. 하지만 그 마음만은 분명히 전해졌을 거예요. 처음으로 사수와 부사수로서 동료로서 서로를 인정하고 의지하는 순간이었죠.
현장에 도착했을 때 눈앞에는 끔찍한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거대한 포크레인이 그들의 피와 땀이 담긴 헬멧들을 무자비하게 짓밟고 있었죠. 오미선 주임이 먼저 달려가 헬멧을 끌어안고 "안 돼요! 라고 외치지만 기계는 멈추지 않습니다.
그때 뒤이어 도착한 강태풍이 망설임 없이 포크레인 앞으로 몸을 던져 막아서죠. 그 처절한 모습에 결국 집행은 멈췄지만 이미 헬멧 대부분은 산산조각이 난 후였어요. 500개 중에 겨우 140개. 먼지투성이가 된 세 사람이 부서진 헬멧 조각들을 붙들고 함께 우는 장면은 정말 상사맨으로서 겪는 첫 좌절의 아픔이 그대로 느껴졌어요.
특히 고마진 과장의 변화가 인상적이었죠. 망연자실에서 우는 오미선 주임의 어깨를 다독이며 오미선 주임이 최고의 상사맨이었어. 잘했어. 다시 하면 돼. 라고 말하는데 이전의 그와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시련이 그들을 진짜 하나의 팀으로 만들어준 거죠.
그리고 그날 밤 태풍과 미선에게 또 한 번의 중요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미선이 태풍의 이마에 난 상처에 약을 발라주는데 그 고요하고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태풍이 고맙다고 말하죠. 미선은 늘 그렇듯 제일인 기록을 했을 뿐이라고 답하고요. 기억보다 기록이라고.
그러자 태풍이 미선의 눈을 똑바로 보며 말합니다. 기록보다는 추억. 그리고는 망설임 없이 키스를 하죠. 이번에는 오미선 주임도 피하지 않았습니다. 태국에서의 모든 고난과 역경을 함께 이겨낸 두 사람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하고 아름다운 순간이었어요.
아, 정말 그 기록보다 추억이라는 대사는 오미선 주임의 철옹성 같은 마음에 직구를 던진 명대사였어요. 하지만 한국으로 돌아온 그녀, 만원 지하철에서 강태풍과 토스트를 나눠 먹는 그 다정한 분위기 속에서도 키스했다고 사귀는 건 아니에요 라고 선을 긋죠. 여전히 사랑이라는 감정 앞에선 조심스럽고 겁이 많은 거예요.
그렇게 한국으로 돌아온 태풍 상사를 기다리고 있던 건 냉혹한 현실이었습니다. 자금 사정 때문에 정들었던 사무실을 정리해야만 했죠. 텅 빈 사무실을 돌아보며 다시 돌아올게, 반드시 라고 다짐하는 강태풍의 뒷모습에서 비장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희망은 있었죠. 남모와 월세를 반반 내기로 하고 작지만 새로운 사무실 태풍상사 2.0을 엽니다. 직원들은 놀라지만 누구 하나 불평하지 않아요. 오히려 이 위기를 함께 헤쳐나가자는 의지가 엿보였죠. 남모와 태풍이 각자 좋아하는 여자가 있다고 솔직하게 털어놓는 모습도 보기 좋았고요.
하지만 태풍 상사의 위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표박호의 아들 표현주는 태풍 상사가 이전한 사무실 안내문을 보며 이제 고통의 시작이라며 섬뜩한 미소를 짓고, 강태풍은 아버지의 낡은 금전장부에서 찢겨나간 페이지들을 발견합니다. 8월 12일에서 16일까지 그 며칠 사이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비밀의 열쇠를 쥔 인물로 보이는 차선택 차장. 지금은 녹즙 배달을 하고 있지만 표박호는 그를 협박하며 계속해서 차용증을 찾아오라고 압박하고 있죠. 아버지 세대부터 이어진 이 악연의 정체가 무엇인지 앞으로 태풍 상사가 헤쳐나가야 할 가장 큰 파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난 9화와 10화의 이야기였습니다. 그야말로 지옥과 천국을 오간 태풍상사였는데요. 그럼 이제 앞으로 이들에게 어떤 운명이 펼쳐질지 11화 예고편을 N차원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예고편 첫 장면부터 분위기가 확 바뀌네요. 강태풍과 남무로 보이는 두 남자가 화려한 셔츠에 선글라스를 끼고 거리를 걷고 있어요. 마치 홍콩 영화의 한 장면 같아요.
강태풍이 손에 구형 키보드를 들고 있는 걸로 봐선 용산 전자상가 같은 곳이 아닐까 싶네요. 누군가 그러니까 정확히 하고 싶은 게 뭔데? 라고 묻자 강태풍이 자신만만하게 대답합니다. 국가 사업이요. 완전 안전한. 헬멧 수출의 실패를 딛고 이번엔 IT 분야, 그것도 국가 사업이라는 더 큰 목표를 세운 것 같습니다.
완전 안전한이라는 말이 왜 이렇게 불안하게 들릴까요? 태풍 상사에게 안전한 길은 존재하지 않는 것 같은데 말이죠. 하지만 그 자신감 넘치는 표정을 보니 뭔가 확실한 아이템을 찾은 것 같아요. 태국에서 니하캄 회장의 딸이 했던 말이 떠오르네요. 한국이 IT 강국이 되면 거래하겠다고 했잖아요. 혹시 그와 관련된 사업일까요?
그럴 가능성도 충분해 보입니다. 그런데 다음 장면은 정말 의외의 장소로 우리를 이끕니다. 태풍상사 식구들이 누군가를 찾고 있는데 오미선 주임이 구이사님이 계셨으면 좀 낫긴 했겠네요 라고 말해요. 이 구이사라는 인물이 중요한 인물인 것 같은데.
그리고 장면이 전환되는데 웬 강당 같은 곳에서 하얀 양복을 입은 남자가 열변을 토하고 있어요. 세상에는 어둠의 왕이 내릴 것이다! 라면서요. 분위기가 굉장히 광신적이에요. 마치 사이비 종교 집회 같달까요? 그런데 그곳 청중석에 바로 그 구이사로 보이는 남자가 앉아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를 하고 있어요.
태풍과 미선이 그를 발견하고 이사님 하고 부르자 그는 길을 잃었다며 다신 오지 말라고 하죠. 급기야 강태풍이 그를 끌어내려고 그만하라고 그만 소리치며 몸싸움까지 벌어집니다. 아무래도 태풍상사 출신의 유능한 인물이었던 구이사가 어떤 이유로 회사를 떠나 저런 곳에 빠지게 된 것 같고 태풍상사 식구들이 그를 구출하려는 작전을 펼치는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힘이 필요한 이 시점에 과거의 동료를 다시 찾아 나서는 강태풍의 의리가 돋보이는 장면이네요. 하지만 구 이사의 마음이 너무 완고해 보여서 걱정이에요. 나는 길을 잃었네 라고 읊조리는 그의 목소리에서 깊은 절망감이 느껴져요.
다시 장면은 태풍과 미선 두 사람에게로 집중됩니다. 식당에 마주 앉아 있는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미선이 고개를 숙인 채로 말합니다. 기대고 싶지가 않아요. 이런 감정에.
아, 결국 올 것이 왔네요. 태국에서의 키스 이후 그녀의 마음속에서 커져가는 감정이 오히려 두려움으로 다가온 것 같아요. 늘 혼자 단단하게 버텨왔던 사람이라 누군가에게 마음을 기대는 것이 낯설고 무서운 거겠죠. 심지어 밤길을 나란히 걸으면서 일로만 서로 걱정해주는 거 어때요? 라고 쐐기를 박아버립니다.
그 말을 듣는 강태풍의 표정이 순간 굳어지죠. 이제 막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거대한 벽이 세워지는 순간입니다. 일도 사랑도 어느 것 하나 쉽지 않은 두 사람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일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예고편 후반부는 다시 태풍상사 2.0의 고군분투를 보여줍니다. 서류를 보던 한 직원이 이게 이렇게 겹치면은 경쟁 입찰을 하셔야 되거든요. 라고 말해요. 국가 사업이라는 게 역시 만만치 않은 거죠.
그리고 이어지는 장면에서 태풍상사 식구들이 누군가에게 아주 간절하게 부탁을 합니다. 우리 이거 꼭 들어가야 돼요. 우리 좀 도와주세요. 태풍상사 좀 도와주세요. 라고요. 모든 팀원들이 아주 절박한 표정으로 서 있습니다.
대체 누구에게 저렇게 간절하게 부탁을 하는 걸까요? 저는 두 가지 가능성이 떠올라요. 하나는 방금 그 집회에서 구해내려는 구이사. 그가 IT 분야의 전문가라서 그의 도움이 절실한 상황일 수 있겠죠. 또 다른 가능성은 혹시 한국에 온 니하캄 회장의 딸 니차가 아닐까요? 그녀의 도움이 있다면 국가사업 입찰에 큰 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떤 상대이든 태풍상사가 또 한 번의 사활을 건 도전을 시작했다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찢겨나간 아버지의 장부 비밀, 표박호의 끊임없는 위협, 그리고 이제는 경쟁 입찰이라는 새로운 과제까지. 여기에 오미선 주임과의 아슬아슬한 관계까지 더해져서 다음 회차는 정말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을 것 같네요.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는 태풍처럼 태풍상사가 이번 위기도 멋지게 극복하고 다시 비상할 수 있을지 저희와 함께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예고편을 N차원적으로 탐사하며 드라마의 미래를 그려본 N차원 예고편이었습니다. 저는 준이었고요.
세리였습니다. 다음 주에 더 흥미진진한 분석으로 돌아올게요.